안녕하세요. 포항시 노인복지회관에서 포토샵 강의를 맡은 이은진이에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건강에는 문제가 없으시죠? 저는 어르신들 못 보는 것 빼고는 잘 지내고 있어요. 어르신들의 답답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포토샵 강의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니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포토샵을 이용해서 단풍이 물든 자작나무 숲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메뉴 클릭하시고 열기 클릭하셔서 사진을 선택한 후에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우측에 있는 스냅샷을 클릭을 하시고 하단에 있는 새 스냅샷 아이콘을 클릭하신 후에 원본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런 후에 어, 보정한 사진과 나중에 원본 사진을 비교를 하셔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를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패널 돌아가셔서 어, 이 자작나무 사진을 보정하기 앞서서 어떻게 보정을 하겠다라는 리터치 포인트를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자작나무의 나무의 색은 하얗게, 그리고 단풍의 색이 지금 많이 다운이 됐는데 단풍색이 또렷하고 또 선명하게 표현을 해서 단풍에 붉게 물든 단풍 사진에 활력을 한번 주는 포인트를 가지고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패널에 어, 흰색 균형의 값을 보면 온도가 지금 사천구백인데 어, 조금 차가워 보여요. 그래서 색 온도를 오천백 정도 내외로 어, 올려주시고 어, 색조는 영으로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전체 사진이 조금 어두워서 노출을 영 점 삼 정도로 올리시고요. 자, 어두운 영역 톤을 끌어올리셔가지고 삼십 내외로 올려보도록 하고요. 자, 어두운 영역 자체가 밝아지니까 무게감이 떨어져서 검정 계열 부분을 마이너스 한 이십 정도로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흰색 계열 부분을 올려서 자작나무가 희게 표현이 되도록 네, 오십 내외로 올렸어요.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이 밝은 영역 클리핑 경고가 이렇게 들어와서 예, 클리핑은 색 손상이 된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여기 밝은 영역 부분을 줄여서요. 하이라이트 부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밝은 영역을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비를 높여서 사진이 선명하고 또렷해 보이도록 대비를 네, 약 삼십 내외로 조절을 했어요.
자, 여기서 기본 패널에서 이렇게 조정을 했는데 또 음, 자작나무에 나무가 그렇게 많이 하얗게 보이지 않죠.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흰색 부분을 조절을 하시려고 하면 이 톤 곡선 패널을 클릭을 하시고 내가 원하는 위치의 톤을 향상을 시키려고 하시면 컨트롤 버튼을 누르시고 원하는 위치에 스포이드를 가져다 대시고 클릭하시면 조절 포인트가 톤 곡선에 나타나죠. 자, 그럼 이 톤 곡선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그 계열의 톤이 이렇게 향상이 돼요. 자, 둥근 형태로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어지다 보니 하단에 있는 어두운 영역 역시도 톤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하단에 있는 톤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내려주시면은 원래 있던 톤으로 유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있는 이 하이라이트 부분은 그 톤 곡선에 있는 가장 꼭대기 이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살짝만 이렇게 내려주시면 네, 여기 조절이 되죠. 이렇게 톤 곡선 조절을 하시고 어, 다시 기본 패널로 돌아가셔서 단풍의 색상을 조금 더 빨갛게, 자, 그리고 멀리 보이는 그 연두빛이 잘 표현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톤 어, 색감을 내가 올리고 싶다고 하면 보통은 이렇게 채도를 올리시는데 단풍 이렇게 보시면, 자, 그러면 모든 색의 채도가 올라가서 예, 색포화가 일어나는 사진이 돼버려요. 그래서 다시 채도를 영으로 바꾸시고 부분적으로 색을 조정을 한번 해보는 에이치에스엘 조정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색조와 채도, 광도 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선 색조를 선택을 하셔서 단풍 사진에 지금 주황색 계열, 노란색 계열, 전부 붉은색 계열들이 많이 있어서 사진의 조화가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멀리 보이는 이 연두빛이 나는 이 색상 부분을 조금 더 강조를 해서 색상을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정된 조정 도구를 누르시고 여기 멀리 보이는 이 풀 부분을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시게 되면 노란 계열을 가지고 있던 이 풀 부분의 색상이 이렇게 녹색으로, 그린 계열로, 녹색 계열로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물론 이 단풍의 색상들도 조금 더 빨갛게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왼쪽으로 주황 계열을 가지고 있는 이 색을 조금 짙게, 짙은 주황으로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색깔, 색조를 기준으로 해서 색을 변경을 해봤고요. 자, 채도 탭을 누르시고 이 단풍에 이 색이 조금 더 짙게 표현이 되고 싶다. 그러니까 전체 채도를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부부, 부위에 채도를 이렇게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 계열과 주황 계열의 단풍색 부분을 어, 짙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광도 탭으로 가셔가지고, 어, 지금 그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이 낙엽들의 색들이 전부 예, 톤이 많이 다운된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 떨어져 있는 이 낙엽 중에서 노란 계열 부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시면 네, 이렇게 조금 밝아집니다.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어두워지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 부분을 이렇게 빛을 조금 넣어서 네, 화사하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스냅샷을 누르시고 네, 이제 보정이라고 한번 쓰셔서 확인 버튼을 누르고, 자, 그러면 우리가 보정 전에 사진이 어땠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원본 보정 어떠신가요?